안녕하세요. 행정사 일 차 시험이 정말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네요.
네, 맞아요. 지금쯤이면 다들 긴장도 되고 마음이 좀 복잡하실 텐데요.
그래서 오늘은 지난번 보름 전 조언에 이어서요. 김연광 행정사님의 결을 바탕으로 시험 바로 전날부터 당일, 그리고 딱 시험 끝나고 나서까지 이 시기에 꼭 필요한 최종 점검 사항들 오 가지의 보너스 하나 더해서 한번 제대로 짚어보려고 합니다.
네, 좋습니다. 시험 직전에 느끼는 그 불안감, 어쩌면 당연한 건데요. 이걸 어떻게 잘 관리하고 또 마지막까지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해서 실력 발휘를 할 수 있을지 어, 김영광 행정사님의 경험에서 나온 정말 실질적인 조언들 위주로 살펴보겠습니다.
네, 여러분의 노력이 정말 빛을 발할 수 있도록 돕는 게 오늘 저희 목표입니다.
그럼요.
자, 그럼 첫 번째로요. 시험이 막 다가오면 아, 혹시 떨어지면 어떡하지? 내가 모르는 거 나오면 어쩌지? 이런 걱정들 막 스물스물 올라오잖아요. 이럴 땐 어떻게 마음을 좀 다잡는 게 좋을까요?
음, 김영광 행정사님은요, 그냥 막연하게 불안해하기보다는 구체적인 최악의 상황들을 한번 떠올려 보라고 하세요.
최악의 상황이요? 예를 들면 어떤 거요?
네, 뭐 예를 들어서 아는 문제가 하나도 없다, 시간이 너무 부족하다, 아니면 뭐 오엠알 카드 막힌 실수를 했다, 이런 거요.
생각만 해도 아찔한데요?
그렇죠. 근데 거기에 대한 plan B를 미리 한두 가지 정도 적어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모르는 문제는 일단 넘어가고 아는 것부터 다 푼다. 시간 없으면 찍기라도 하자. 뭐 이런 식으로요.
아하, 그냥 걱정만 하는 게 아니라 만약 그런 일이 생기면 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미리 시나리오를 짜두는 거군요.
네, 맞습니다. 그렇게 구체적인 행동 계획이 있으면 어, 실제 그런 상황이 와도 덜 당황하게 되거든요. 나에겐 대비책이 있다. 이 생각만으로도 조금은 안정이 돼요.
오, 그런 좋은 방법인데요? 그리고 이 시기에는 막 다른 사람들이랑 비교하거나 수험생 커뮤니티 같은 데 들어가는 건 좀 자제하는 게 좋다고도 하셨죠?
네, 맞아요. 지금은 정말 오롯이 음, 본인의 페이스, 그리고 그동안 내가 해온 그 과정에만 집중하는 게 중요해요. 사실 결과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?
그렇죠.
네, 하지만 시험에 임하는 내 태도나 노력은 내가 조절할 수 있으니까요. 그 과정 자체를 믿는 게 중요합니다.
과정에 집중하기. 좋습니다. 그럼 이제 시험 전날 밤, 이때는 어떻게 보내야 최상의 컨디션을 만들 수 있을까요? 왠지 막 밤새워서 하나라도 더 봐야 할 것 같고 그런데.
아, 절대 안 됩니다. 그럼요. 전날 밤은요, 새로운 걸 막 머릿속에 집어넣는 시간이 아니에요. 오히려 불안감만 더 커질 수 있거든요.
그럼 뭘 해야 하죠?
그동안 직접 정리했던 요약 노트나 아니면 자주 틀렸던 오답 노트 있잖아요. 그런 걸 그냥 가볍게 한번 훑어보는 거죠. 그러면서 아, 내가 이만큼이나 공부했구나. 이 정도는 알고 있구나 하면서 자신감을 좀 다지는 시간으로 삼는 게 좋습니다.
아는 것을 다시 확인하면서 마음을 다독이는 거군요.
네, 그렇죠. 새로운 거나 어려운 거 보면 괜히 더 불안해지니까 그런 건 피하고요.
그럼 저녁 식사나 잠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이게 또 컨디션 조절의 핵심일 텐데요.
저녁은 그냥 평소처럼 근데 좀 소화 잘 되는 음식으로 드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따뜻한 물로 샤워하면서 몸이랑 마음의 긴장을 좀 푸는 거죠.
네네.
는요, 어, 준비물, 최종 점검, 수험표, 신분증, 검은색 컴퓨터용 사인펜, 이거 여분까지 꼭 챙기시고요. 수정 테이프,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아날로그 손목시계.
아, 맞다. 시계.
네, 이거 꼭 챙기셔야 하고, 그리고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나는 내일 잘할 수 있다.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잠드는 게 좋습니다.
네. 시험 당일 정말 중요한 준비물들 다시 한번 딱 정리해 주시죠. 특히 시계. 이거 진짜 깜빡하기 쉬울 것 같아요.
네, 그 필수 중에 필수. 일단 수험표하고 사진 붙어 있는 공인신분증, 이거 꼭 실물이어야 하고요.
네, 실물.
그리고 검은색 컴퓨터용 사인펜은 혹시 모르니까 두 개 이상. 답안 고칠 때 쓸 수정 테이프, 그리고 시간 확인을 위한 아날로그 손목시계.
아날로그.
네, 그냥 보통 바늘시계요. 스마트워치나 뭐 전자시계 이런 거는 부정행위로 간주될 수 있으니까 절대 안 됩니다.
아, 그렇군요. 물이나 간식은요?
물이나 음료는 뭐 개인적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데 초콜릿이나 사탕 같은 간식은 원칙적으로 반입 금지예요. 그것도 알아두셔야 하고요.
네. 시험장 도착 시간이나 뭐 자리 배치 관련해서도 팁이 있을까요?
시험 장소랑 교실 위치는 전날 미리 확인해 두시는 게 좋죠. 가는 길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. 입실 완료 시각이 오전 아홉 시인데 한 여덟 시 반쯤, 그때쯤 도착해서 화장실 위치도 좀 봐두고 시험장 분위기에 미리 적응하는 시간을 갖는 게 훨씬 좋습니다.
여유 있게 도착하는 게 좋군요.
네. 그리고 뭐 어떤 자리에 앉게 되든 그냥 아, 이 자리가 내 합격 자리다. 이렇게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감독관 지시에 잘 따르면 됩니다.
네. 오월 말이면 날씨가 좀 애매할 수 있잖아요. 더울 수도 있고 쌀쌀할 수도 있고. 옷은 어떻게 입고 가는 게 좋을까요?
아, 그거 진짜 중요해요. 김연광 행정사님은 겹쳐 입기를 추천하시더라고요.
겹쳐 입기요?
네, 얇은 옷을 여러 개 입어서 뭐 시험장 온도나 자기 컨디션에 따라서 쉽게 벗거나 입을 수 있게요. 그리고 옷 자체가 몸에 막 끼거나 불편하면 안 되니까 면 소재 같이 좀 편안한 옷이랑 운동화, 이게 제일 좋습니다.
패션보다는 역시 실용성이군요.
그렇죠. 겉모습보다는 편안함이 우선이죠. 아, 그리고 작은 우산이나 손수건, 물티슈 같은 거 챙겨가면 혹시 모를 상황에 도움이 될 수 있고요.
네.
그리고 시험 보다가 갑자기 막 심장이 뛰고 긴장될 때는 어떻게 하죠?
그럴 때는요, 잠시 눈을 감고 심호흡을 한두 번 크게 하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많이 돼요. 그리고 속으로 나는 할 수 있다. 괜찮아. 준비한 만큼만 침착하게 풀자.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스스로에게 말을 걸어주는 거죠.
자기 대화.
네. 결과 걱정보다는 그냥 지금 눈앞에 있는 문제풀이 그 과정 자체에 집중하려고 의식적으로 노력하는 게 중요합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드디어 시험 끝. 아, 정말 홀가분하면서도 뭔가 마음이 복잡할 것 같은데요. 시험 직후에는 어떻게 시간을 보내는 게 좋을까요? 가채점 얘기도 있던데요.
일단 시험장을 딱 나오는 순간 뭐 결과가 어떨까 이런 생각은 잠시 접어두시는 게 좋아요. 정말 고생했잖아요.
그렇죠.
네. 그러니까 스스로에게 충분히 휴식을 주고 또 보상도 해주는 거죠. 뭐 맛있는 거 먹거나 친구들 만나서 수다 떨거나 아니면 그냥 푹 자거나 뭐든 좋습니다.
가채점은요?
김연광 행정사님 글 보면 본인은 가채점을 안 하셨다고 해요. 아마 그 결과에 너무 막 기뻤다 슬펐다 하지 않으려고 그러셨던 것 같은데 뭐 가채점을 하더라도 그냥 참고만 하고 너무 거기에 얽매이지 않는 게 정신건강에는 더 좋습니다.
일단은 푹 쉬는 게 먼저군요.
네, 맞아요. 일단 쉬고 충분히 좀 재충전한 다음에요. 만약에 이제 합격 가능성이 좀 높다 싶으면 너무 늘어지지 말고 빨리 이 차 시험 준비를 시작하는 게 좋고요.
네.
혹시라도 결과가 좀 아쉬울 것 같다면 이번 시험 과정을 차분히 한번 돌아보면서 뭐가 부족했는지 분석하고 다시 도전할지 아니면 뭐 다른 길을 찾아볼지 좀 건설적인 계획을 세우는 시간을 갖는 게 의미 있겠죠?
네. 시험 직전부터 직후까지 정말 알찬 조언들이었습니다. 듣고 보니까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온 나 자신을 믿고 마지막까지 침착함을 잃지 않는 것, 이게 핵심이겠네요.
맞습니다. 시험 당일 부디 마음 편안하게 평정심을 갖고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온전히 다 펼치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어떤 결과가 나오든 간에요. 이 시험을 준비하면서 흘린 땀과 노력, 그 열정의 시간들은 절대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거든요. 정말 소중한 자산이 될 겁니다.
네, 맞아요. 여러분의 빛나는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경험이 앞으로 여러분 인생에 정말 의미 있는 한 걸음이 되기를 바랍니다. 마지막까지 힘내세요.